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레키스틱 중에 완충장치가 들어간 모델로 마카루 FX 카본 이랑 크레시다 FX 카본 두 가지 모델인데, 마카루는 165 이상, 크레시다는 165 이하 이렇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 플러스팩 구성품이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구분되어 나오는데, 한쪽에는 이렇게 매달려 있고 반대편에 이렇게 케이스 안에 두 개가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보면은 플러스팩이라고 붙어 있는데, 플러스팩은 뭘 플러스팩이라 하냐면 레키 카라비너가 한 개가 이렇게 들어있고, 배낭에 뭐 물건을 매달고 할 때 쓰는 게고, Velcro tie는 이렇게 해서 스틱을 따로따로 묶을 때 쓰는 거고, 검정 고무하게 고무팁이라고 하죠. 이렇게 척에 막는 거, 척에다 이렇게 끼워서 쓰라 하는 게고, 남성용, 여성용 또는 165 이상 이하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크레시다 FX 카본, 마카루 FX 카본 이렇게 나오는데, AS 요 부분이죠. 요 척 부분에 완충이 들어간 모델 AS라 합니다. 그리고 정품 인증이 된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품이다 하는 걸 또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렇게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두 개 다 반딱반딱한 홀로그램. 자, 요 홀로그램은 이 정품 인증을 받는 홀로그램인데, 정품이냐 아니냐, 병행 수입이냐 해외 직구냐 이거에 이제 따라 AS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요걸 판단하는 건데, 요거는 사용하다 보면은 떨어질 염려가 많이 있습니다. 두 가지 다 이렇게 떨어질 염려가 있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받고 나서 상품을 수령 후 여기에 스카치 테이프를 한번 발라서 사용해야 떨어져 나가질 않고 내가 사후 AS 받을 때 별 문제 없이 수리를 받을 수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 방법은 똑같은 방법입니다. 똑같이 길이는 접었는 길이는 40cm가 되고, 이렇게 다 폈을 때는 100에서 120이 되고 110에서 130이 된다. 시커멓게 나오는 거는 마카루 FX 카본 AS, 하얀색의 코르크 그립은 크레시다 FX 카본 AS 이렇게 나오는데, AS란 말은 anti-shock의 약자로서 완충이 들어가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 펴는 방법, 자, 이렇게 ELD 잠금장치, Electronics Locking Device 이 부분이죠.
간단하게 펴는 방법은 늘어뜨린 상태 세 번째 칸을 쭉 당기면서 짧게 잡고, 항상 이걸 짧게 잡고 당겨야 편하다. 딱 소리와 함께 여기 튀어 올라가면서 결합되는데 여기에 1m가 되는 형태고, 검은색 마카루 FX 카본은 똑같이 해서 당겼다. 1m 10cm가 됩니다. 이렇게 10cm가 차이 나고, 다 폈을 때도 요 스피드 락 레버를 오픈한 상태, 완전 제낀 상태 쭉 당기면 여기서 20cm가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120까지 나오고 마카루는 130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또 10cm가 차이 납니다. 완충을 넣기 위해서 요 하단, 맨 하단 때 촉 있는 칸, 요 칸이죠. 요 밑에는 알루미늄 합금을 넣고 상단대로 올라가면서 전체를 카본을 썼습니다. 그럼 완충이 안 들어가는 마카루 FX 카본, 크레시다 FX 카본 있는 거, 그거는 전체가 카본 되어 있고, 요거는 완충을 넣기 위해서 알루미늄 합금을 넣었다 하는 게 차이점입니다. anti-shock 요 부분이죠. 미세하게 1mm 정도가 움직이게 되어 있고, 손목 보호에 탁월하다, 뭐 충격을 완화해 준다 이런 식으로 해서 쓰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완충이 있는 Z폴을 원하시면 요 한 가지로 나옵니다. 레키스틱 중에 요 한 가지로 나오니까 구매를 하시면은 손목 보호나 완충 역할을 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완충 역할이 들어간 모델을 사고 싶다 하시면은 마카루 FX 카본, 크레시다 FX 카본 AS, 초기 AS, 자, 이렇게 되는데, 등산 스틱을 구매할 때는 최고 중요한 게 내가 키에 맞는 상품을 구매해야 사용 시에 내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키에 맞지 않으면은 사용할 때 좀 불편한 경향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 키에 맞는 상품을 구매해서 산행을 즐기셔야 건강하고 행복한 산행, 실제 스틱을 사용했을 때 30%의 힘의 절감 효과를 손에서 느낄 수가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 다리의 힘이 그만큼 절감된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똑같이 아르곤 에어 그립, long 그립의 아르곤 에어 그립에 마카루는 EVA 그립을 썼고 크레시다는 코르크 그립 썼습니다. 나무, 압축 나무를 썼다 하는 거죠. 자, 차인데 킥 안전 스트랩 끈, 그냥 쭉 당기면은 들려서 끈이 늘어지게 되고, 쭉 당기면은 밑에 끈 당기면 끈이 줄어드는데, 다 한 상태는 이걸 밑으로 딱 소리와 함께 여기 맨드름하게 이렇게 나오면은 끈 결합이 된 상태가 되고, 이 아주 편리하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레키스틱 중에 마카로 FX 카본 165 이상, 크레시다 FX 카본 165 이하, 또는 마카로 FX 카본 남성용, 크레시다 FX 카본 여성용, 이렇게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키에 맞는 사이즈를 구매해서 산행을 즐기시기를 권장드립니다. 플러스팩이 들었는 상품으로는 가격이 37만 7,500원이 되고 실판매 가격은 30만 2천원이 됩니다. 그러면 구성품 요 세 가지를 빼고 구매를 하시면은 택 가격이 36만원에 29만원이 판매되는 가격입니다. 구성품에 따라 12,000원 차이 나는데 구성품에 별도 구매하면 4만원 정도 차이 나니까 필요하신 분은 스틱을 구매할 때 구성품이 든 플러스팩을 구매하시는 게 낫고, 12,000원 또 아끼고다, 만원 또 아깝다, 나는 필요가 없다, 아깝고 그걸 떠나서 구성품이 나는 별로 필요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빼고 사용하시면은 29만원에 구매할 수 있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 듬뿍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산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부로 우리가 블랙 다이아몬드 제품도 입고가 되었으니까 블랙 다이아몬드 이 디스턴스 FLZ 카본이랑 알루미늄 합금 스틱이 입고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시면 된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감사합니다.